출애굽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마치 빛과 어둠은 함께 있을 수 없듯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죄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죄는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아담의 타락 이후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죄인이 되었고 주님 존전의 앞으로 나갈 수 없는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 벽을 십자가로 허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존재적으로 죄인이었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고 그분의 얼굴을 볼 수 없는 죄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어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없는 죄인들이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게 되었고 주님을 볼 수 없었던 죄인들이 주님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성경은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은혜라고 부릅니다.
이 은혜를 뒤집어 썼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구원의 은혜를 입고 애굽에서 건짐받아 광야로 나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 백성들이 그 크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무엇을 만들어 섬기지요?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김으로 하나님을 아프게 합니다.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자마자 이들은 모세가 보이지 않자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김으로 이들은 언약의 백성의 모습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든 금송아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백성들이 언약 백성임을 포기한 거예요. 자, 언약 백성은 무엇으로 살아가느냐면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믿음으로. 무엇으로 살아간다고요? 왜일까요? 언약 백성은 왜 믿음으로 살아갈까요? 언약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언약은 손에 잡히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는 그 언약은 무엇으로 보고 무엇으로 잡는 거예요? 믿음이에요. 그래서 언약 백성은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금송아지에게 절함으로 이들은 믿음의 백성, 언약의 백성임을 스스로 포기하고 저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에 진노하시고 모세를 뺀 모든 백성을 진멸하리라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모세가 간절히 하나님께 중보하며 기도했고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셔서 이 백성을 진멸하리라 하신 뜻을 돌이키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너가 백성들을 인솔해서 가나안으로 올라가라. 내가 너희 약속한 대로 가나안 주민들을 쫓아내어주고 그 땅에 들어가 살 수 있도록 내가 나의 사자를 미리 보내주겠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삼 절 말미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한마디가 충격적입니다. 삼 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자, 따라합시다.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내가 들여 보내주긴 하겠지만 내가 너희와 함께 가지는 않겠다. 무슨 의미입니까? 너희가 꿈꾸고 기대하는 것들, 너희의 현실적인 필요들은 내가 다 채워주겠어. 다 들어주겠어. 하지만 나는 더 이상 너희의 신이 되어주지 않겠어. 라는 거지요. 그래, 너희들의 먹을 것과 입을 것 다 해결해 줄게. 그래, 시험 붙게 해줄게. 그래, 장사 잘 되게 해줄게. 그래, 몸 안 아프게 해줄게. 그래, 모든 바람들 다 들어줄게. 하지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지 않겠어. 라는 거예요. 저는 이 하나님의 이 말씀에 담긴 주님의 마음을 정말 약간 속되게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 난 너희가 싫어. 난 너희랑 살기 싫어, 같이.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가나안을 줄 테니까 이거 먹고 떨어지라는 거예요. 네, 제가 이 말을 떠올리고 야, 대단하다. 이것만큼 어울리는 말이 없다는 거예요. 이거 먹고 떨어져. 이게 뭐예요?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내가 줄 테니까 이거 먹고 떨어져. 나 너희 너무 싫어. 나 너희랑 함께하고 싶지 않아. 난 너희의 신이 되고 싶지 않아. 라는 그 주님의 마음이에요. 얼마나 주님이 속상하시면 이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이에 대한 백성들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하나님, thank you, 가나안 오케이 라고 대답하지 않아요. 비록 금송아지를 만들어 절할 만큼 어리석은 백성들이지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이 당장의 필요를 채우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것임을 이 백성들은 모를 만큼 어리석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격하게 반응합니다. 우리 사 절 다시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자, 백성들이 이 말씀 듣고 뭐 했다고요? 슬퍼했대요. 왜 슬퍼하지요? 가나안 준대잖아요. 가나안 들어가게 해주, 해주겠다고 하시잖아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들여보내 주신대잖아요. 거기에 있는 적들을 다 쫓아내 주신다고 하잖아요. 왜 슬프죠? 왜 슬퍼요?
누가 함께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것들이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것만큼은 이들이 안다는 거예요. 아무리 금송아지에게 절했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이 그들에게 어떤 의미인지는 안다는 거예요. 백성들은 슬퍼하며 단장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장신구들을 다 떼어내고 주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다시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삼십삼 장 십오 절입니다. 우리 십오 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주께서 친히, 십오 절입니다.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자, 뭐라고요? 주님께서 뭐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지요. 여러분, 엄마를 잃어버린 아이에게 과자를 손에 쥐어주면 그 아이가 울음을 그쳐요, 안 그쳐요? 그쳐요, 처음엔. 처음엔 그쳐요. 하지만 잠시 잠깐이죠. 다시 그 아이는 누굴 찾아요? 엄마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엄마를 잃어버렸으면 엄마를 찾아준 것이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지요. 마찬가지예요. 이 백성들은요, 애굽 땅에서 하나님 없이 수백 년 동안 바로의 노예로 살아왔어요. 그리고 이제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을 얻었어요. 이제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자신들을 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들은 이 주님을 다시금 붙잡고 싶은 거예요. 가나안 올라가지 않아도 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라고 이 백성들이 모세를 앞세워서 기도하는 거예요. 예전에 사귀던 자매가 있었습니다. 제 아내가 밑에서 음식 할 줄 알고 얘기를 준비했는데 어쩔 수 없네요. <laughs> 사귀던 자매가 있었는데 자매랑 일 년 반을 사귀었어요. 네. 헤어지자는 거예요. 우린, 우리의 사랑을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헤어지던 날, 그 서울 봉천동에 있는 한 놀이터에서 만났는데 <laughs> 비 오는 날, 그 자매가 돈 봉투를 주죠. 돈 봉투.
돈봉투를 건네주는 거예요. 왜 줬냐면 저는 그때 가난한 신학생이었고 그 자매는 선경그룹 회장 비서거든요. 돈을 잘 벌었어요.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가난한 신학생에게 조금씩 용돈을 줬어, 저한테. <laughs> 저 그렇게 살았어요. <laughs> 그런데 이 자매가 이제 헤어지게 되니까, 헤어지게 되니까 이제 불쌍하니까 돈을 못 주니까 제가 볼, 저는 이제 안 열어봤는데 봉투를 좀 이렇게 담아서 저를 준 거예요. 밥 먹고 다니라고, 책 사보라고. 저 어떻게 했을까요? 고마워. 이 금액이면 너를 잊을 수 있어. 이 돈으로 열심히 살게. 잘 가. 이랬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탁 던지고 소용없어. 난 네가 필요해. 옛날 이야기예요. <laughs> 옛날에 옛날 이야기입니다. 예. 감동적이지 않아요? 예? 돈 봉투 세면서 얼마든지 보고 어 됐어. 아니면 좀 더 줘. 이러지 않잖아요. 현실의 모든 필요가 다 채워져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먹을 것과 입을 것이 다 해결되고 먹고 사는 문제에 걱정이 없게 되고 자녀들이 성공하고 출세하고 행복하게 살고 모든 일이 만사 형통하듯 잘 풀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지 않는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이 아니라 하나님을 택하며 부르짖는 거예요. 우리를 다시 주님의 백성으로 인정해 달라고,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부르짖는 거지요. 그리고 사랑 많으신 주님은 결국 모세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내가 친히 가리라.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 속에는 우리 성도라고 불리는, 성도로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무엇입니까? 따라합시다. 임마누엘의 복. 다시 한번 임마누엘의 복.
어떤 복이에요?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 예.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임마누엘의 복. 가나안 땅은요, 여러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되게 거짓말 잘하시네. 가보지도 않았으면서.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약속은 되어 있지만 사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은요, 황폐하고 메마르고 건조한 땅이었어요. 신명기 십일 장에 보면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잘 들어보세요. 너희가 들어가 차지하게 될 그 땅은 너희가 예전에 살았던 애굽 땅과는 다르다. 애굽 땅은 비가 오면 그 물을 땅이 잘 저장해서 농사를 지을 수 있었지만 너희가 건너가 차지하게 될 그 땅은 그 산과 골짜기가 메말라서 비가 오면 그 물을 담지 못하고 다 흡수해서 농사를 지을 수가 없다. 힘들다. 라고 모세가 말해요. 가나안 땅은요, 농사 짓기에 좋은 땅이 아니었어요. 메마르고 척박하고 황량한 땅이었어요. 근데 그런 땅을 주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어떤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아니에요. 메마른 땅이에요. 물이, 비가 오면 물이 다 사라져버리는 땅이에요. 그런데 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시죠? 왜? 그 다음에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나 비록 비가 오면 그 산과 골짜기가 물을 다 흡수해서 농사짓기에 적합하지 않은 메마른 땅이지만 가나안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다. 연초부터 연말까지 여호와의 눈이 항상 너희를 지켜보시는 땅이다. 그래서 그 땅은 어떤 땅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 땅이 비옥해서가 아니라, 그 땅에 물이 넘쳐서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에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너무 많은 관심을 두느라 정작 자신과 함께 하실 주님을 소홀히 하거나 잊어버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주님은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시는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채워주시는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결해 주시는가에만 급급해서 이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명절이 되니까 특히 설날 되면 이 지갑이 가벼우신 분들은 제일 고민이 뭐지요? 예? 세뱃돈 아닙니까? 여러분들 표정이 그래서 어두우신 거 아니에요? <laughs> 세뱃돈이 문제예요. 어떤 기사 보니까 요즘 초등학생 아이들은요, 친척들을 돈으로 본대요. 돈으로. 고모부는 얼마, 이모는 얼마, 큰아빠는 얼마. 예? 뭘로 본다고요? 돈으로 봐요. 우리 아이들이 명절 때 친척들을 만나고 가족들이 모였을 때 무엇을 기뻐해야 되는 거지요? 원래는 예? 함께 만나서 함께 나누고 함께 즐거워하는 한 가족임을 즐거워하는 거잖아요. 근데 뭐에 관심 갖죠, 아이들은? 뭐에 관심 가져요? 예? 그게 정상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어린아이들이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왜냐, 어리니까. 그치? 그쵸? 근데 커서도, 커서도 함께 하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무엇을 얻을까? 무엇을 주지 않을까? 거기에만 바라본다면 그는 아직도 어린아이인 거죠. 주님의 마음이 그러하십니다. 주님의 마음이 그러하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 임마누엘의 복이 진짜 복입니다. 그 진짜 복이에요. 성도 여러분, 임마누엘의 복을 내 삶의 힘과 능력으로 삼아 살아갈 때 그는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죄. 성경에서 죄, 하마르티아. 무슨 뜻이죠? 다 배웠잖아요. 죄. 예? 네, 맞아요. 따라합시다. 과녁을 빗나가다. 목표를 벗어나다. 이거 무엇을 비교한 거죠? 화살이에요. 화살이 맞춰야 될 과녁이 있잖아요. 거기를 빗나가면, 다른 곳을 향하면 그게 죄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죄는요, 무언가 나쁜 것을 행하는 것이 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삶의 목표, 하나님 내 삶의 방향이 되지 못하고 다른 것들을 향할 때 그것이 죄인 거예요. 언젠가부터 우리의 인생의 화살이요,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저 그것들을 채워주시는 분, 그것들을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 전락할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올바른 과녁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이 시간 축원합니다. 하나님이요, 함께하지 않으시면 안 돼요. 젖과 꿀이 아무리 넘치고 넘쳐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곳은요, 지옥이에요. 여러분, 지옥 가고 싶으세요? 대답 좀 합시다. 분위기 이런데. 지옥 가고 싶어요? 왜요? 왜? 지옥 어떤 곳이에요? 지옥, 저는 절대 가면 안 돼요. 저는 뜨거운 거 못 참아요. 지옥, 뜨거운 유황불이 있어서 거기서 사람들이 살려달라고, 물 한 방울만 묻혀달라고, 그 고통과 괴로움이 무서워서 지옥 가기 싫은 거예요. 물론 그것도 있지만 지옥이란 본질적으로 어떤 곳이냐? 하나님과 단절된 곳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곳이 지옥이에요. 아무리 가나안의 젖과 꿀이 흘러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거기는 지옥인 거예요. 반대로 내 삶이 아무리 척박하고 메마르고 눈물의 자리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거기는 어디가 되는 거예요? 천국이 돼요. 그렇게 믿음으로 그 황량한 땅을 천국으로 바꾸어 사는 사람이 바로 언약의 백성이고 성도예요. 젖과 꿀이 흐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으심을 바라보, 않는다고 여기며 그 젖과 꿀이 흐르지 않는 땅에 슬퍼하고 절망하고 낭망하며 넘어져 쓰러지는 성도가 참 많습니다. 참된 복을 이미 받았음에도, 이미 복을 받았잖아요, 우리가. 여러분, 어제 설을 맞아서 복 많이 받으셨어요? 여러분, 정말 저 솔직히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서로 인사, 새해 때 인사 나누죠? 뭐라고 인사 나누죠? 새해 복. 그때 정말 뭐 기뻐요? 막 그 말 들으면 감동이 되나요? 어, 고맙습니까? 오히려 더 허전하고 공허하고 더 외롭진 않습니까? 그렇게 복 많이 받으라고 인사하고 복 많이 받으라는 인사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이런 표정 짓고 있잖아요. 여러분 어떤 표정인지 아세요 지금? 나는 지질이 복도 없어. 이런 표정으로 앉아 계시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그런 표정 짓지 마십시오. 여러분만큼 최고의 복을 받은 이가 없습니다. 결코 받을 자격이 없는 그 복을 우리는 받아 누리고 살고 있어요. 그 복이 뭐라고요? 임마누엘의 복. 임마누엘 함께 하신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다니까요. 원래 우린 죄인이잖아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의 영원한 하늘나라를 예비하시고 어서 오라고. 그 복이, 그 임마누엘의 복이 최고의 복이고 진짜 복입니다. 하나님 없는 가나안에는 행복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른 복에 속지 마시고 가짜 복에 넘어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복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임마누엘의 복을 붙잡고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여러분의 척박하고 메마른 삶의 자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만들어 살아가는 것이 참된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 바라보시고 우리 마음을 다해 이렇게 축복합시다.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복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진짜 복이에요. 진짜 복입니다. 가짜 복에 속지 마세요. 진짜 복입니다. 그 진짜 복을 바라볼 때 가나안이, 아니, 그 광야가 가나안으로 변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참된 복, 최고의 복, 진짜 복, 그 임마누엘의 복을 함께 누리고 함께 축복하며 그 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시간 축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